주방템 쇼핑 꿀팁을 소개합니다. 보온보냉백부터 에그팬, 야채다지기까지 유용한 주방용품들을 만나보세요. 다슬기 커팅기도 함께. 5위입니다. 타미나요 보온보냉백, 딸기 디자인. 16% 할인된 9,900원에 만나보세요. 귀여운 딸기 디자인으로 소풍이나 나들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넉넉한 수납력과 보온 보냉 기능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4위입니다. 사각 후라이팬으로 맛있는 계란말이를 손쉽게 업소용, 식당용으로 넉넉한 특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22,000원으로 지금 바로 완벽한 에그팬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을 즐겁게 게푸 야채 다지기가 38% 할인된 40,000원에 신선한 야채를 간편하게 다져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차그루 내열유리 티팟으로 따뜻하고 향긋한 차를 즐겨보세요. 우드 핸들이 편안한 그립감을 선사하며 26,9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티타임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다슬기, 소라, 우렁, 고동, 이제 킴스팜팜 커팅기로 간편하게 손질하세요. 안전하고 편리하게 꼬리 자르기, 꼭지 제거, 병따개 기능까지.